안녕하세요. 김애리입니다. 양승조 충남도지사는 청양군민체육관에서 열린 2018 칠갑산 세계한궁협회장배 전국한궁대회에 참석했습니다. 이번 대회에는 선수와 임원 600여 명이 참가해 시도별 대항전으로 진행됐는데요. 이 자리에서 양 지사는 이번 대회를 통해 한궁이 세계인이 함께 즐기는 스포츠로 단단히 자리매김하길 기대한다며 청양대회 개최에 대한 축하의 뜻을 전했습니다. 양 지사는 충남도는 일상 속에서 문화와 예술, 체육활동을 통해 여유와 활기를 찾는 지역과 나라를 만들겠다며 도민 모두가 즐기는 생활체육, 대한민국 국민과 세계인이 함께 즐기는 한궁을 만드는 데 충남도가 함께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충남네트워크 뉴스 전해드렸습니다.